방금 한 사실인데 카페에 시오님만 유일하게 분내 매도 클립이 없네요.
네?
포포포포님도 뽀뽀 클립이 있는데.
2,000 years later. 2,000 years later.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오펜무 아니 대표님 여기 이런 곳이에요? 오펜무는 잠깐만 잠깐만. 검정? 아. 지금 저기로 오라는데요?
보리차를 마셨더니 이
아, 여기 있다. 잠깐만요. 소리가 안 들려.
지규동은 실존한다.
아, 근데 디데디 형 선배가 채팅 쳐서 더 눈물 나.
지금 왔는데 시오 양파 까면서 방송 중인가요?
선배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우는 거 개좋.
A few moments later.
마! 누워있으면 치즈도 안 맞겠지? 이제 날 때릴 수 없을 것.
이게 다 사랑의 치즈인 거 알지?
하, 하, 하. 이러고 있으라고?
눕는다고 안 맞을 것 같아.
무빙! 어! 아, 잠깐, 잠깐.
시오야, 혹시 신발 신고 침대 위에 누.
빨리, 빨리 하고 올게. 빨리, 여기. 마?